음. 이건 오리지널 옛날 통닭. 얘는 뭐지? 아까 뭐라고 했는데? 아, 깐풍, 깐풍 통닭. 연우야, 이거 해봐. <laughs> 음. 마누라, 건배. 네 얼굴을 좀 팔아야겠어. 일 년 후에 우리 여행문 다니려면 평생. 음. 근데 어우, 그래, 이것도 괜찮다. 아. 연우야, 짠! <laughs> 어, 마누라 시계 좋은데. 나는 시계도 없는데. 어쩌? 음, 맛있어. 이거 맛있다, 이거 깐풍. 음? 맛있어, 연우야? 네. <laughs> 아, 나 진짜. 자, 건배. 짠. 아, 맛있어? 응? 맛있어. 아, 이거 근데 맛, 이거 맛있다. 이게 이 깐풍, 깐풍기 중국 음식에 있는데 이게 또 양념치킨, 응? 아, 후라이드. 이거 또 하나 또 먹어줘야지. 반숙으로. 음. 음.